이거 어떻게 하더라? 뭐야, 반대잖아.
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도왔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. 도우러 왔습니다.
조심.
강화 개시.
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. 오, 조심.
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. 도움이 되어 기쁩니다.
힐해줄게, 힐해줄게.
진찰을 시작합니다.
아, 일로.
사이나 자이터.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?
오, 쉣. 아! 도망.
서두르는 편이 좋겠네요.
잠깐만. 아, 못 바꾸네?
역량을 끌어내볼까요? 공격해! 임무를 돕겠습니다. 힘이 느껴지시나요?
시메트라 들어왔어요, 주시.
계속 강화를 유지합니다.
파란니 쪽에 시메트라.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원이
내 쪽에. 오, 뒤에 주시.
보화 개시! 건강한 몸, 건강한 정신으로 해보죠.
아, 까비, 까비.
당신 곁에 있어요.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. 힘을 증폭해드리죠.
제가
나이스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.
오, 뭐야.
도와드리겠습니다. 강화 개시.